딥시크는 중국의 AI 스타트업으로 혁신적인 오픈소스 AI 모델을 개발하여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 회사의 창립자이자 CEO는 량원펑입니다. 1985년생인 량원펑은 중국의 전기공학자이자 기업가로 인공지능 기업 딥시크의 설립자입니다. 그는 중국 광둥성 잔장 출신으로 저장대학교에서 정보전자공학 학사와 석사학위를 취득하였습니다. 대학 시절부터 AI와 금융의 융합에 관심을 가졌던 량원펑은 2008년 금융위기 당시 금융시장 데이터를 수집하고 머신러닝을 활용한 quant trading을 연구하였습니다. 이러한 경험을 바탕으로 2015년에는 대학 동료 두 명과 함께 하이플라이어라는 헤지펀드를 설립하여 컴퓨터 트레이딩의 딥러닝 기법을 적용하였습니다. 하이플라이어는 설립 후 짧은 기간 내에 80억 달러 이상의 자산을 모으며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이후 량원펑은 AI 기술의 잠재력을 더욱 탐구하기 위해 딥시크를 설립하였습니다. 딥시크는 제한된 GPU 환경에서도 효율적인 AI 모델을 개발하는 데 주력하고 있으며 R1 모델을 오픈소스로 공개하여 AI 생태계의 확장을 도모하고 있습니다. 또한 AI 모델의 추론 과정을 투명하게 공개하는 기능을 도입하여 사용자 신뢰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량원펑은 젊고 창의적인 인재를 적극적으로 채용하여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빠르게 적용하는 기업 문화를 조성하고 있습니다. 그의 이러한 노력은 딥시크를 글로벌 AI 업계에서 주목받는 기업으로 성장시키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의 경력과 업적은 AI와 금융의 융합, 그리고 오픈소스 전략을 통한 기술 혁신에 대한 깊은 통찰을 보여줍니다. 량원펑은 앞으로도 AI 분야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한 딥시크의 주요 개발자 중 한 명이 러프리입니다. 1995년생으로 베이징 사범대에서 컴퓨터 과학을 전공하고 베이징대에서 컴퓨터 언어학 석사 과정을 밟았습니다. 그녀는 2019년 세계 3대 자연어 처리 학회인 전산언어학회에 제1저자로 등재된 논문 2편을 포함하여 총 8편의 논문을 발표하며 중국 AI 업계에서 주목받기 시작했습니다. 2022년 딥시크에 입사한 후 딥시크 V 개발에 참여하였으며 AI 천재 소녀로 불리며 주목받고 있습니다. 딥시크는 이러한 혁신적인 인재들과 함께 제한된 자원으로도 뛰어난 성능을 구현한 AI 모델을 개발하여 미국 중심의 AI 생태계를 재편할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딥시크의 개발 장소인 항저우는 중국 저장성의 성도로 중국 동부 연안에 위치한 경제 및 문화 중심지 중 하나입니다. 이 도시는 아름다운 자연경관과 빠르게 성장하는 첨단 기술 산업으로 유명하며 특히 중국의 대표적인 혁신 도시 중 하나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항저우는 알리바바의 본사가 위치한 곳으로 유명하며 다양한 IT 스타트업과 AI 기업들이 이곳에서 연구개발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중국 정부 역시 이 지역을 첨단 기술 개발 중심지로 육성하고 있습니다. 개발 과정을 살펴보면 량원펑은 저장대학교에서 컴퓨터 공학을 전공한 후 2015년 대학 동료들과 함께 하이플라이어라는 헤지펀드를 설립하여 AI 기반 거래 알고리즘을 개발했습니다. 딥시크는 설립 초기부터 제한된 자원으로도 고성능 AI 모델을 개발하는 데 주력했습니다. 대표 모델인 R1은 사람의 사고 과정을 모사하는 데 중점을 둔 추론 모델로 훈련 비용과 인프라 부담을 최소화하면서도 우수한 성능을 달성했습니다. 딥시크는 R1 모델을 오픈소스로 공개하여 개발자들이 해당 기술을 기반으로 챗봇이나 기타 AI 서비스를 개발할 수 있도록 지원했습니다. 이러한 전략은 빠른 사용자 확보와 생태계 확장에 기여했습니다. 딥시크의 장점과 단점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회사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제한된 GPU 환경에서도 경쟁력 있는 성능을 발휘할 수 있도록 모델을 최적화했다는 점입니다. 이를 통해 높은 연산 자원이 필요한 기존 AI 모델과 비교하여 경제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 강점을 가집니다. 또한 딥시크는 AI 모델을 오픈소스로 공개하여 다양한 개발자들이 자유롭게 연구하고 활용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전략은 AI 생태계 확장에 기여하며 빠른 발전을 가능하게 합니다. 딥시크는 또한 AI 모델의 추론 과정을 투명하게 공개하는 기능을 도입하여 AI가 답변을 생성할 때 그 논리를 설명할 수 있도록 설계했습니다. 이는 사용자 신뢰도를 높이는 요소로 작용하며 AI의 해석 가능성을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와 함께 딥시크는 창의적이고 혁신적인 접근 방식을 강조하며 젊은 인재들을 적극적으로 채용하여 새로운 아이디어를 빠르게 적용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딥시크는 몇 가지 단점도 존재합니다. 먼저 오픈AI나 구글과 같은 글로벌 AI 기업에 비해 학습 데이터의 양이 상대적으로 부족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는 모델의 정확성과 일반화 능력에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장기적으로 더 많은 데이터를 확보하는 것이 과제가 될 수 있습니다. 또한 글로벌 시장에서의 인지도가 아직 낮아 오픈AI나 구글, 제머나이와 같은 경쟁사들에 비해 사용자층을 확보하는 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딥시크의 인재 채용 전략 또한 장점이자 단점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경험이 부족한 신입 인력을 적극적으로 채용하는 방식은 새로운 아이디어를 적용하는 데 유리할 수 있지만 복잡한 AI 프로젝트에서는 경험이 풍부한 개발자의 역할이 중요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프로젝트의 난이도에 따라 적절한 인력 구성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딥시크는 중국 기반의 AI 기업이기 때문에 미국과의 기술 경쟁 및 글로벌 규제 환경의 영향을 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AI 기술 발전이 가속화됨에 따라 각국의 정책적 제재가 걸림돌이 될 수 있으며 이는 국제시장에서의 확장에 어려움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딥시크는 효율적인 AI 모델 개발과 오픈소스 전략을 통해 빠르게 성장하고 있지만 데이터 부족과 글로벌 인지도 문제, 경험 부족, 인력 채용 전략의 한계, 그리고 국제적인 규제 이슈와 같은 도전 과제도 함께 안고 있습니다. 향후 지속적인 연구 개발과 글로벌 확장 전략이 성공의 핵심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딥시크와 경쟁하는 주요 AI 기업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오픈AI입니다. 챗GPT와 같은 대규모 언어 모델을 개발한 미국의 AI 연구소로 딥시크의 등장으로 인해 경쟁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구글입니다. 자체 AI 모델인 제머나이 2.0을 개발하여 AI 분야에서 경쟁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마이크로소프트입니다. AI 기술을 자사 제품과 서비스에 통합하고 있으며 딥시크의 기술을 자사의 애저 클라우드 플랫폼에 도입하여 경쟁력을 높이고 있습니다. 또한 메타도 경쟁자입니다. AI 모델인 라마 4를 개발 중이며 딥시크의 혁신에 대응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딥시크의 혁신적인 접근 방식은 이러한 글로벌 AI 기업들에게 새로운 도전 과제를 제시하고 있으며 AI 기술 경쟁을 더욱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딥시크 AI의 미래 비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딥시크 AI는 기술 혁신부터 글로벌 시장 확장까지 다양한 전략을 통해 AI 산업의 새로운 지평을 열어갈 계획입니다. 딥시크 AI는 최근 향후 발전 방향을 구체화하며 AI 산업의 미래를 주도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그 핵심은 기술 혁신, 산업 적용 확대, 윤리적 AI 글로벌 확장, 인재 양성, 그리고 지속 가능성이라는 6가지 축입니다. 먼저 딥시크 AI는 AI 기술의 고도화에 주력합니다. 자연어 처리와 컴퓨터 비전 기술을 더욱 정교화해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고 텍스트, 이미지, 음성 등 다양한 데이터를 통합하는 multimodal 학습 기술을 개발 중입니다. 또한 실시간 데이터 처리 능력을 강화해 빠르게 변화하는 환경에 적응할 수 있는 AI를 선보일 예정입니다. 딥시크 AI는 헬스케어, 금융, 제조, 교육 등 다양한 산업에 AI 기술을 접목할 계획입니다. 예를 들어 헬스케어 분야에서는 질병 진단 및 치료 지원, 금융 분야에서는 리스크 관리 및 투자 분석 등의 AI를 활용해 업무 효율성을 높이고 새로운 비즈니스 기회를 창출할 것입니다. 또한 각 산업의 특수한 요구에 맞춘 맞춤형 AI 솔루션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AI 기술의 윤리적 사용도 딥시크 AI의 중요한 목표입니다.
알고리즘의 공정성과 투명성을 높이고 데이터 프라이버시를 보호하기 위한 강력한 보안 메커니즘을 도입할 계획입니다. 이를 통해 사용자와 사회의 신뢰를 확보하고 책임 있는 AI 기술 개발을 이어갈 것입니다. 딥시크 AI는 글로벌 시장에서의 입지를 강화하기 위해 북미, 유럽, 아시아 등 주요 시장에 진출할 예정입니다. 각 지역의 언어, 문화, 규제에 맞춘 현지화 전략을 통해 현지 시장에서의 경쟁력을 높이고 글로벌 고객에게 최적화된 서비스를 제공할 것입니다. AI 분야의 전문 인재 양성에도 힘쓸 계획입니다. 교육 프로그램, 워크숍, 인턴십 등을 통해 미래 인재를 발굴하고 대학 및 연구기관과의 협력을 통해 최신 기술 연구를 지원할 것입니다. 이를 통해 AI 생태계의 지속 가능한 성장을 도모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딥시크 AI는 환경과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지속 가능한 AI 기술 개발에 주력합니다. 에너지 효율적인 AI 모델을 개발해 환경 부담을 줄이고 AI 기술이 사회에 미치는 영향을 고려한 책임 있는 개발을 이어갈 것입니다. 딥시크 AI는 기술 혁신과 윤리적 책임을 바탕으로 글로벌 시장에서의 경쟁력을 강화하고 다양한 산업의 AI 기술을 접목해 사회 전반의 혁신을 이끌어갈 것으로 기대됩니다. AI 기술의 미래를 이끌어갈 딥시크 AI의 행보가 기대됩니다.